신부님이 오면 갱단들이 와서 늘 괴롭히는 거예요. 그 괴롭힘을 당하면서 신부님들은 견디지 못하고 모두가 다 마을을 떠나게 됩니다. 그런데 새로운 신부님이 왔습니다. 예전과 마찬가지로 갱단들이 와서 괴롭히기 시작을 했고 마을 사람들은 그 신부님이 곧 떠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신부님의 생명을 위협해도 이 신부님은 그 교회를 떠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보다 못한 갱단들이 총을 들고 교회에 난입을 했습니다. 그동안에 어려움을 경험했던 한 사람이 자기도 모르게 총을 꺼내서 갱단의 두목을 향해서 총을 쏘았습니다. 갱단의 두목이 쓰러지는 모습을 보면서 신부님이 다가갔습니다. 그러자 자기 두목을 해하려고 생각한 그 갱단들이 총을 쐈죠. 총을 맞고 쓰러지면서 그 갱단 두목 앞에 갔을 때 이 두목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노래가 아니고 가수라오. 여러분, 뭔 이런 생뚱맞은 얘기가 있겠습니까? 총 맞아 죽어가는 사람이 무슨 이렇게 노래가 아니라 가수라오, 이런 철학적인 이야기를 하겠습니까? 우리가 이 부분을 생각하면 자다가 봉창 두드리는 소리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이 갱단의 두목은 자기가 못된 일을 행하면서도 못된 그 종교인들에 대해서 비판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무엇이냐면 노래를 부르는 가수들이 부자격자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갱단 두목이 가수를 중요시 여긴 것은 가수가 돼야 되는데 노래만 답습한 그런 신부들에 대해서 조롱하는 투로 말을 한 것입니다. 노래는 가수를 통해서 나오게 되죠. 그 가수의 감정, 그 가수의 표, 표정, 이 모든 것을 통해서 그 노래에 더 큰 의미가 부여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레사 수녀가 부른 노래가 우리 귓가를 떠나지 않고 달라이 라마가 부른 노래가 우리 마음을 숙연하게 만들어 주기도 합니다. 그러나 역사적으로 종교는 가수들에 의해서 비판을 받기도 했고 가수들 때문에 많은 또 영광의 빛을 보기도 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노래를 부르는, 그냥 노래만 따라 부르는 노래쟁이일까요? 아니면 진정한 가수일까 하는 생각을 갑자기 그 영화를 떠올리면서 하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은 무엇이죠? 예수 믿어서 구원을 받기 위한 궁극적인 목적은 있습니다만, 신앙의 생활의 가장 기본은 뭐냐면 옛생활을 청산하고 새로운 존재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옛생활을 천사 청산하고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난다. 이것은 우리가 이천 년 교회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아주 중요한 키워드 중에 하나였죠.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삼 장에서 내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고, 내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다. 거듭나야 된다. Born again이라고 얘기를 하죠. 거듭나야 된다라는 것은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지만, 에덴 동편에 살고 있는 우리는 그동안 우리들의 몸에 쌓인 악한 습기, 오래 뿌리박은 폐단을 일소하는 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배운 대로 살려고 하기보다는 익숙한 대로 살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아, 기독교는 그동안 많은 문제를 죄의 문제로 이야기를 해왔죠. 아주 오랫동안 죄의 문제와 싸워왔습니다. 기독교는 인간은 죄인이라는 명제로부터 시작이 됐죠. 우리는 죄인이다. 왜? 하나님의 말씀을 벗어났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반역한 최초의 죄를 우리는 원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원죄는 유전의 성격을 갖고 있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죠. 그런데 이 말에 대해서 저항을 느끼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내가 죄인이야? 아담의 죄지 내 죄는 아니지 않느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원죄의 교리에 대해서 불편하게 우리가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고서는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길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이 아닌데 하나님이 뭐에 필요하겠습니까? 내 스스로 구원받을 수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져야만 했을까요? 우리의 현실은 참, 참 낙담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에게 거울로 주신 거예요. 거울. 거울은 뭡니까? 거울을 보고 잘못된 부분을 고치고 수정을 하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성경은 우리의 삶에, 우리 인생에 주시는 하나님의 거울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거울을 보고 살아야 되는데 거울을 보지 않고 있는 것이죠. 이것도 성경은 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죄인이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가 선하게 살려고 해도 선하게 살 수가 없죠. 우린 다 치우쳐 악을 행한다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고요. 바울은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내게 악이 있다. 나는 선하게 살고 싶은데, 나는 진실하게 살고 싶은데, 나는 하나님이 원하는 방법대로 살고 싶은데, 아, 그렇게 살지 못하는 자기 자신을 바라보면서 고민 고민하고 몸부림치고 몸부림치다 결국 한 말이 뭡니까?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의 실체를 돌아보면서 얼마나 괴롭게 몸부림을 쳤습니까? 그러나 그는 한 가지 사실을 발견했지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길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을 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를 맞이하면서 저는 제 삶에 대해서 상당히 미안하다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미안하다라는 것은 한편으로는 고맙고 감사한 것이다라는 것도 깨닫게 됐죠. 무감각한 사람은 고마움이 없습니다. 감사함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미안함은 고마움이기 때문입니다. 너그럽게 이해해주고 또 받아주는 여러분들이 있다는 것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지금까지의 삶을 되돌아보니까 아, 덕분에 살아온 삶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내가 잘나서 살아온 것이라고 생각을 해왔는데 돌아보니까 덕분에 은혜로 살아온 삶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입고 있는 옷, 먹는 음식, 사는 집, 누리고 사는 모든 것들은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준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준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돈을 내고 샀기 때문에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해왔지만, 이것이 요즘 같은 상황에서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래도 덕분에 감사한 것으로 다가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어느 초등학교 학생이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엄마가 왜 우리를 사랑하는가 물어봤더니 그러게 말입니다. 여러분, 당연한 것을 물어볼 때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진정한 감사가 있는 곳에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다라는 것을 깨닫게 돼요. 많은 사람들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지 못합니다. 예배 자리에 나오지 못한 사람들의 마음 얼마나 힘들고 어려울까. 그렇기 때문에 나와 있는 것이 은혜이죠. 그러나 은혜이긴 하지만 우리가 또 지켜야 될 부분들은 철저하게 지켜야 되는 것 또한 우리들이 해야 될 임무 중에 하나인 것입니다.
죄의 문제는 끊임없이 우리를 괴롭히죠. 우리는 의인인 것 같지만 사실은 죄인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일 년 중에 하루를 정했어요. 하루를 정해서 자기들이 살아온 시간들, 자기들의 일 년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잘못된 부분을 하나님께 회개하는 날을 갖기로 정했습니다. 그것이 대속죄일입니다. 이 대속죄일은 유대 달력으로 칠월 십일에 해당하는 날이죠. 유대인들에겐 상당히 중요한 절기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날만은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갈 수가 있는 날이었죠. 성막을 들어가면 가장 먼저 번제단이 있고, 그 다음에 물두멍이 있고, 그 다음에 성소가 있고, 성소 너머 지성소가 있습니다. 지성소는 대제사장만이 들어가는데 그것도 일 년 일 차 대속죄 일날만 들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기 전에 자기와 자기 집안을 용서해달라는 의미에서 숫소를 먼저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제사장의 모든 제물은 송아지였습니다. 일반 사람들에게는 많은 제물 여러 가지 종류가 있었지만 제 대제사장들에게 해당되는 제물은 송아지만을 드릴 수가 있었죠. 그 송아지를 드리고 이어서 백성들의 죄를 대신해서 순염소를 잡게 됩니다. 그리고 그 피를 휘장 안으로 가져가서 덮개와 덮개 앞에 뿌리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성소를 성결케 하는 의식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의 죄가 성소마저 부정을 타게 만들었기 때문에 거기에 피를 발라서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것이죠. 피로 덮어버리는 거예요. 우리의 죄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덮어버렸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를 바로 이 염소의 피로 덮어버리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제사장은 회막과 제단까지를 성결케 하는 의식을 행해야만 했습니다. 왜 이렇게 번거롭게 할까요? 그냥 하나님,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한마디만 하면 될 것 될 텐데 왜 이런 번거로운 일들을 하게 되었을까요? 성경에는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라는 것이 나와 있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았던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다 그 불에 타 죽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 어, 이스라엘 왕 중에 가장 존경받는 왕 중에 하나였던 웃시야 왕은 제사장만이 제사를 드릴 수 있는데 교만한 마음에 자기가 제사를 드리다가 문둥병에 걸리기도 하죠. 웃사는 하나님의 언약궤를 손으로 만졌다가 그 자리에서 즉사하기도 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우리가 성찬식을 하지 못합니다마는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 내용 가운데 성찬식을 오용함으로 죽은 사람이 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세상의 질서 외에 또 다른 질서가 있다는 것을 우리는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알지 못하는 질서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지요. 우리는 이 세상에 벌어지는 모든 일들을 다 알 수가 없습니다. 설명할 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음의 눈을 떠야 보이는 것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신앙생활의 대부분은 마음의 눈을 떠야 보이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종교 의례라는 것은 그만큼 중요한 것이죠. 그 세계로 이끌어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대제사장은 숫염소를 잡아 성막과 회막과 성소와 제단에 정화한 후에 수염소 한 마리를 끌어다가 머리에 안수를 합니다. 이때 안수는 두 손으로 하게 됐어요. 안수를 두 손으로 하는 이유는 뭐냐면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질렀던 모든 악행, 온 모든 반역, 모든 죄들을 다 고백을 합니다. 그렇게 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그 염소에게 전가시키는 것이죠. 대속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염소를 광야로 끌어가서 더 이상 갈 수 없는 언덕에 가서 그 염소를 절벽에서 밀어버리게 되지요. 이것을 아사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사셀. 이 아사셀 염소는 두 마리를, 염소를 두 마리를 택해서 하나는 제사를 드리기 위한 것으로, 하나는 아사셀로 광야에 보내는 염소로 보내게 됐죠. 유대인의 전승에 의하면 이 두 마리의 염소는 값도 비슷해야 되고 모양도 비슷해야 되고 나이도 비슷해야 되고 생김새도 비슷해야 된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육 개월에 걸쳐서 그 두 마리의 염소를 구한다는 거예요. 한 마리는 대속으로, 한 마리는 죄를 지고 광야로 나가게 되는 것이죠.
오늘날은 그렇지 않습니다만 옛날에는 자연이 두려움의 대상이었죠. 위험한 곳을 갈 때마다 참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는 동네에도 서낭당이라는 것이 있었어요. 왜 그 앞에만 지나가면 그렇게 오금이 저리고 그랬는지 모르지만 지금은 주유소가 들어선 자리이지만 옛날에는 거기에 큰 나무 밑에 여러 가지 천을 걸쳐놓은 서낭목이 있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마귀가 있기 때문에 마귀에게 보내는 것으로 아사셀을 선택했다라는 거예요. 죄는 마귀의 것이니까 마귀에게 돌려보낸다. 저 죄를 전가시키는 것이죠. 우리는 새해가 시작되거나 봄이 되면 집 대청소를 하지요. 어떻게 대청소 해보셨습니까? 올해? 코로나 때문에 대청소 안 하고 그냥, 그냥 슬쩍슬쩍 넘어가는 분들도 있, 있, 있는 것 같습니다만은 대청소를 하죠. 왜? 새로운 마음을 갖기를 원하는 거예요. 새로운 마음. 그래서 새해가 되거나 새봄이 되었을 때 집을 청소해서 새로운 의식을 갖고 살기를 원하는 것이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에는 갱신이라는 게 필요해요. 갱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섬기는데 매년 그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결의식을 가졌어요. 이게 왕의 대관식이라고 시편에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기억하기 위해서 아사셀도 이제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를 어, 미리 보여주는 예표로서 만들어낸 것이죠. 단순히 두 손으로 안수해서 염소를 광야로 내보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옛날의 삶과 단절하겠다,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겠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었던 것이죠. 살아가면서 우리의 내면에 쌓인, 쌓인 적대감이 있죠. 분노가 있죠. 미움이 있습니다. 처리하지 못한 마음의 상처들이 있어요. 이것들이 해결되지 않으면 우리는 병든 사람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갈등이 생기는 이유도 바로 거기에 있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그런 모든 것을 청산하기 위해서 대속죄일을 아주 중요하게 여겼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죄를 고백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는 죄를 짓기, 짓지 않겠다라는 결심이 포함되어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은 이것이 제대로 작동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죄를 수염소에게 전가시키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면서 옛생활을 하는 모습들을 우린 종종 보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오용이 됐죠. 우린 중세시대에 독일의 터첼이 면죄부를 판매하며 했던 행위에 대해서 비난을 합니다. 돈통에 돈이, 돈이 땡그랑하고 떨어지는 순간 연옥에 있던 영혼이 천국에 간다. 터첼이라는 사람이 로마 교황청에 막대한 돈을 주고 그 권한을 샀죠. 이 권한 때문에 도, 독일은 국가 재정이 흔들릴 정도로 상당히 심각한 문제에 봉착하게 됩니다. 로마 교회는 돈으로 베드로 성당을 건축했죠. 그 돈으로. 그러나 그것은 성경적인 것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게 되죠. 우리의 구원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흘리신 거룩한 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사셀 염소의 피를 성막에 발라서 죄를 덮었듯이 우리의 모든 죄를 덮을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찬송하잖아요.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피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예수의 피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마틴 루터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성경을 짜봐라. 피가 뚝뚝 떨어진다. 구약을 짜면 짐승의 피가 떨어지고 신약을 짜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떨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은 아사셀 염소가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이렇게 얘기를 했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보십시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양입니다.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지어야 될 죄의 짐을, 내가 지어야 될 그 죄의 짐을 대신 지시고 골고다를 향해서 올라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얘기했죠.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한다. 이것을 오용하면 안 돼요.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한다 그러니까 죄를 짓자, 이 얘기가 아니라 죄의 실상을 깨달아야지만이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내 죄가 어떤지, 내 상황이 어떤지 십자가 앞에서 폭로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얼마나 큰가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사람들까지도 용서해달라고 기도했죠. 폭력의 고리를 사랑으로 끊으셨습니다. 죽음을 뛰어넘은 예수 그리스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속해 줬다고 믿는 것입니다. 문제는 고백 이후에 우리의 삶의 문제겠죠. 여전히 우리는 종교적인 노래만 부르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진정한 가수가 되려고 노력하고 있는 것일까요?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께서 자기 피로 백성들을 거룩하게 하기 위해서 영문 밖으로 나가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 종교적인 노래만 부르는 상태에 있는, 있다면 주님은 오늘도 여전히 십자가를 지고 영문 밖으로 나가고 계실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한다는 사람들은 많이 있었지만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은, 주님과 함께하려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본받는 종려주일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히 노래만 따라 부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삶대로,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이 어려운 시대일수록 우리가 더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그랬어요. 이천 년 역사에서 기독교가 세상으로부터 인정을 받은 적은 없었어요. 기독교는 끊임없는 핍박의 연속이었습니다. 그 속에서 우리는 생명을 갖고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삶을 우리 선조들이 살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민족 대표, 독립운동을 하는 민족 대표 삼십삼 인 중에 열여섯 명이 기독교인이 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세상이 우리를 비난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거기에 길이 있습니다. 거기에 해답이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의 미래가 달려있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다음 주일은 부활주일입니다. 한 주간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면서 나를 위해서 골고다를 오르신 예수님과 동행하며 그분의 십자가의 무게를 조금이라도 가볍게 해드리려고 노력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